쪽파 들어가는 음식은 주로 냉동해서 쓰기 곤란한 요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대파는 냉동해도 쪽파는 늘 버리는 게 아까워서 잘 안 사게 되는데 냉장 보관해도 오래 가는 방법을 알아내서 시도해봤습니다. 일단 잘 씻어서 물기 털어내고요. 반으로 잘랐어요. 물기를 더 닦아내고 했어야 하는데 카메라에 신경 쓰느라 덜 닦였네요. 잘 닦아내면 더 신선하게 오래 갈 겁니다. 키친타월을 길게 펼쳐놓고 흰 데와 파란 데를 적절하게 섞어서 쭉 펴주세요. 김밥 말듯이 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꺼내 쓰기 편하게 적당한 양씩 나눠서 했어요. 이렇게 말아서 지퍼백에 차곡차곡 담는 거예요. 최대한 공기가 남아있지 않게 하고 지퍼백을 닫습니다. 얼마나 신선하게 오래가는지 볼까요? 중간에 꺼내 쓰고 남아있는 걸 2주 후에 열어본 거예요. 상태가 아주 좋죠. 이제 쪽파 쫑쫑 썰어서 완성된 요리에 토핑하는 거 포기하지 않아도 되겠어요. 1인 가구의 채소 부담 극복했습니다.